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오늘은 제 화장대 앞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여기 앞에서 맨날 하는 일이 있죠. 어, 나를, 나에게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다짐하는 일. 김동현, 오늘도 잘할 수 있어. 너는 잘한다. 잘하고 있어. 화이팅. 너는 행복한 사람이야. 너는 운이 좋아. 너는 다 잘하고 있어. 하고 이렇게 웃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스프레이를 뿌리고 지금 드라이를 했거든요. 드라이를 했는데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드라이를 하면 제가 뿌리는 거, 저는 돈 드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스프레이, 스프레이를 꼭 뿌려야 돼요. 머리가 뒤통수가 납작해요. 아, 옛날 사람들은 짱구가 별로 없죠. 근데 그래도 제 자식들은 다 짱구라. 어, 우리 아들이 짱구가 아니구나. <laughs> 우리 딸만 짱구고 아빠 닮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머리를 이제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뒷거울 보면서 이렇게 잘 됐나요? 뒷머리가? 그래서 뒷거울을 또 이렇게 한번 본답니다. 그러면 아, 됐어. 이렇게 해서 바르는 거 딱 두 가지. 이거지요. 이거. 이거 지금 발랐거든요. 바르고 선크림 바르는 거. 어, 얼굴 타지 않게 바르는 거. 이거 하나. 끝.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나갈 준비 끝. 출근 준비 끝입니다. 아, 예전에는 화장하면 얼마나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랬나 몰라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예전에는 또 찍다 보니까 배터리가 다 됐다네. <laughs> 화장품이 뭐 많은 것 같은데 이거 다 그때 선물로 받은, 노래자랑하고 받은 것들이 아직 오픈도 안 된 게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 오면은 로션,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향수 한두 방울 이렇게 하고 음흠, 음흠, 이렇게 하고 이제 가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나갈 겁니다. 자, 끄고 <clears throat> 제 침대는 보셨죠? 그때? 자, 이렇게 그냥 정리 아닌 정리. 그러니까 침대의 정리는 항상 하는 편이에요. 항상 해요. 침대 정리는. 그래야 이제 어딜 갔다 와도 그렇고 나왔다 와서도 좀 이렇게 깔끔해야 보기 좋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자켓을 입고 이제 출근할 거예요. 잠시 후면 이제 출근을 할 거고요. 근데 참 나갈 수 있다는 곳이 어, 내가 어딜 갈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어, 불러주는 데는 없지만 갈 수 있다. 어디를, 어디를, 어디든지 내가 그래도 갈 수 있다는 게 참, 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우, 이렇게 또 앉으니까 또 저기 하군요. 자, 이렇게 잠깐 제가 오늘은 머리 드라이 할 때부터 제가 좀 하고 싶었는데, 드라이를 요 뒤를 이렇게 세우고 싶으시면 혹시 여성분들은 어, 드라이, 이게 드라이 롤이잖아요. 롤 빗이잖아요. 그러면 바람을 밑으로 넣으세요. 바람을 밑으로 넣고 위에 한번 넣고 그냥 옆으로 살짝 빼세요. 옆으로. 직선으로 빼면은 머리가 이렇게 퍼져서 안 이뻐요. 저는 이렇게 드라이 바람을 넣었죠. 후, 넣었죠. 후, 넣고 이거를 뺄 때 옆으로 살짝. 저는 미용을 배우진 않았는데, 아, 예전에 제가 멋모르고 돈 많이 썼잖아요. 머리도 강남 가서 하고 그 옛날에 그렇게 비쌀 때, 지금도 뭐 카트가 삼만 원이 비싸다 그래, 그러는데 그 옛날에 강남은 막 삼, 사만 원씩 했어요. 그 옛날에도. 돈이 돈인지 모르고 썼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사기 맞고. <clears throat> 이제서 철이 조금 들었어요. 네. 그, 그 기술자들, 그러니까 그 선생님들, 어, 미용사들, 훈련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그 손놀림을 제가 뒤에서 봤죠. 제 머리 하는 걸 보는 게 아니라 기다리면서, 손님들 하는 거 기다리면서 도대체 드라이를 어떻게 하길래 저렇게 이쁘게 빼지? 그리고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그, 이 숫커트 치는 것도 봤어요. 그래, 눈여겨로, 눈썰미로 본 거를 제가 머리를 지금 제 머리를 자르는 거예요. 그 눈, 손 감각으로. 네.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제가 출근 준비하는 것서부터 이렇게 또 오늘의 출근 복장입니다. 이렇게. 아, 밑에 물론 곤색 바지 입었어요. 흰색 바지는 아주 추워 보이잖아요, 이제는. 어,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또 아침에 또 에젤이 이렇게 인사드리고 나갑니다. 오늘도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